생애주기별 소비자를 위한 소비지식 함께 알기. 삼십 대 해외 직구.
나는 서른세 살 나블리. 백만 유튜버 꿈나무. 여러분, 프랑스에서 해외 직구한 신상 띠롱기 커피 머신이 드디어 도착했어요. 어어? 이 띠롱기야. 왜 전원이 안 들어오지? 누가 쓴 것 같은 흔적이.
주인님.
사장님, 전원이 안 들어와요. 누가 사용하는 적도 있고요. 환불해주세요.
아, 박스 개봉하셨잖아요? 반품은 안 됩니다.
띠롱기에서 커피 머신을 샀는데 전원이 안 들어옵니다. 에이에스 해주세요.
도와줘요, 띠롱기.
고객님, 공식 수입 제품이 아닌 경우 에이에스가 불가합니다.
전자제품 해외 직구 시 주의하세요. 구매 전 국내 에이에스 가능 여부를 확인하세요. 해외 직구로 구매 시 반품 과정이 복잡하고 해외 반송 비용이 크게 발생할 수 있으므로 주의하세요. 국내 정격 전환 및 주파수에 적합한지도 확인하셨나요? 하나 더! 전자제품은 모델별 한 대만 별도의 수입 승인 없이 통관 가능. 해외 쇼핑몰은 국내 법규를 인지하지 못하고 별도 고지하지 않기 때문에 통관 문제 발생 시 온전히 소비자가 비용을 부담해야 한다는 것 꼭 체크하세요. 국제거래 소비자 피해 발생 시.
국내 사업자는 소비자 이십사 또는 일삼칠이 소비자 상담센터로, 해외 사업자는 국제거래 소비자 포털을 통해 도움을 요청하세요.